안녕하세요, 루비의 지입니다. 루하! 오늘은 좀 늦었긴 하지만 아이브 앨범깡을 준비했는데요. 일단 제 최애는 장원영이고 특전이 있거든요. 특전을 안 봤어요. 슬리브가 지금 씌워야 되는데 잠시만요. 슬리브 좀 씌우고 올게요. 슬리브 가져왔고요. 특전 볼 수 있으니까 안 보고 슬리브 빠르게 끼워놓고, 여러분들은 보셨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못 봐요. 나는 치워두고 앨범 아이마인인가? 모르겠어요. 일단은 이 새로운 앨범 제 여기서 제 최애곡은 Either Way입니다. 바로 Either Way, Either Way 해볼게요. 이거를 비비면은 까진다고 했는데 안 까진 건가? 어, 어, 까졌어요, 까졌어요, 까졌다, 까졌다, 까졌다. 바로 가볼게요. 어, 조심조심. 어, 앨범 포, 포카가 바로 나오네. 이거 이렇게 있어요. 누군지 안 봐요, 저는. 아까 마지막에 보고 일단은 딱 마지막 이렇게 두 장이에요. 두 장, 두 장. 자, 구성품. 어, 구성품이 꽤 있네요. 생각보다 별로 없네. 일단은 예의상 한번 포토북 구경해볼게요. 요거 컨셉이 그거인 것 같은데 Off the Record 컨셉인가? 아, Baddie인 것 같아요. 오, 좋아요, 좋아요. 일단은 씨디부터 볼까요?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이렇게. 오! 씨디 되게 심플하고 이쁜데요? 이쁘죠? 넣어둘게요. 씨디 하잖아면은 노래를 못 들어요. 앞머리 좀 빗을걸. 앞머리 안 빗고 너무 흥분해서 바로 촬영 시작했거든요. 부적을 조금 흔들어야 될 것 같은데? 부적. 일단은 이번 컨셉은 장원영님이랑 저는 리즈님 원해요. 리즈님.
리즈님은 좀 비싼 포카를 비워볼게요. 네요. 아. 자, 두 개를 비벼줄 거예요. 아, 나 순간 이거 본 줄 알았어, 포카. 자, 그러면은 특전? 특전부터? 일단은 이것도 비벼주고 반대로도. 어, 물건. 특전부터. 하나, 둘, 셋. 잠, 잠시만요. 근데 지금 리즈님이 나왔거든요. 일단은 특전은 리즈님. 이뻐요. 아, 근데 포카를 먼저 보면 안 되는데. 스티커를 볼까요? 네, 특전은 살짝 제가 실루엣을 봤기 때문에 리즈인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일단 특전은 리즈. 자, 일단 이제는 이걸 비벼줄게요. 하나, 둘, 셋. 어? 이것도 리즈! 어, 리즈님 풀세트 하나? 리즈님 풀세트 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가을님! 너무 예쁘죠? 엘포! 엘포는 두근두근. 하나, 둘, 셋. 쇼카 유진님! 유진님 너무 예뻐요. 그러면은 오늘 나온 구성품이 생각보다 적거든요? 세 개밖에 안 들어있어요. 좀 실망스럽달까? 음, 그때 I am, I have 앨범에서는 몇 개나 들어있었지? 포스터, 포스터가 안 들어있어, 왜? 포스터가 없어서 좀 많이 아쉬운데요? 어머, 이거 뭐야? 이 포스터인가, 설마? 포스터! 아니, 포스터인지 몰랐어. 안 돼, 안 돼, 잠깐, 잠깐, 잠깐. 안 돼! 잠, 잠, 잠시만요. 아니, 포스터가 없어요. 이러면서 이렇게 뒤지고 있었는데, 이게 포스터였네. 아, 비벼주면 안 되는데. 내 포스터에 바코드가 있네. 이건 좀 마음에 안 든다. 오, 이렇게. 이번 포스터 되게 이쁘고 잘 나온 것 같아요. 마음에 들어요. 이쪽에 치워두고 포스터는. 아, 잠깐만! 어, 네. 아빠 말 잘 나오네요. 잠시만요. 그리고 보면은 구성품 네 개네. 네 개. 네 개면 좋은 거 아니에요?
오, 구성품 끝이네. 그러면은 오늘 얻은 게 포스터, 포토카드 두 장, 스티커 한 장이랑 씨디. 오, 만족스러워요. Good. 그러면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루바.